출마자들의 기본적인 도덕성과 자질을 국민에게 검증받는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시스템입니다. 지난 삼 사 합동토론회에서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을 일삼으며 마녀 사냥이라고 반박하는 이재명 후보의 뻔뻔한 모습을 보면서 참담한 심정을 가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제가 문제로 보는 것은 불륜이 아닙니다. 제 문제의 초점은 세 가지입니다. 하나는 이재명 후보가 전 국민을 상대로 사기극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둘째는 이것을 은폐하는 과정에서 여배우에 대한 인격살인을 하고도 전혀 반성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. 셋째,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내 편이라는 이유로 집단적으로 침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 여배우가 지금 진실을 원하는 게 무엇인지 저는 모릅니다. 하지만 제가 편들어주는 것은 것이 그동안의 고통과 외로움의 위로가 되었다니 참 다행입니다. 지금은 여배우의 말을 믿어주는 것이 정의라고 생각합니다. 이재명 후보에게 마지막으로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. 이재명 후보는 지금이라도 진실을 고백하고 여배우에게 사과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동안 국민들에게 너무나 많은 거짓말을 한 것에 대해 사죄해야 합니다. 그것이 문재인 대통령에게도 부담을 덜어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. 이재명 후보도 인생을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선거가 끝난 이후에도 국민들과 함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겠습니다. 거짓말이 탄로 날 때에는 도지사 후보를 사퇴해야 합니다. 아, 이것이 오늘 제가 갖고 있는 기조이고 이것을 뒷받침하는 정보와 자료 또 어, 녹취 일부를 여러분에게 제공하겠습니다.